안녕하세요. 영 씨이오들의 꿈을 응원하는 코치 김진영 코치입니다. 아, 오늘은 제 고객과 함께 유튜브 동영상을 보면서 나눈 경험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제 고객은 저하고 함께 약속한 실행 계획을 충분히 실행하지 않아서 음, 제가 함께 그 실행 계획에 있었던 유튜브 동영상 보기를 함께 해보면 어떻겠냐고 제가 물어봤습니다. 아, 그랬더니 이분은 그렇게 하겠다고 했죠. 아, 제가 유튜브 동영상을 어, 보게 권했던 이유에는 어, 삶의 목적, 또 삶의 목표, 이러한 것을 구분해주는 아, 철학자님의 동영상이었습니다. 아, 제 고객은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찾는 것에 힘들어 했었기에 아, 제가 보았던 그 유튜브 동영상을 시청하기를 권했었죠. 함께 동영상을 시청하면서 중간중간 제가 제 고객에게 보충 설명을 해드리기도 했습니다. 아, 저도 처음으로 진행하는 코칭 세션 좀 어색하기도 했지만 진지하게 저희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동영상의 내용 중에는 어려운 이야기도 물론 있었고 어, 저희들이 평소에 사용하지 않는 어휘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고객과 저는 열심히 그 내용을 다시 소화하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동영상을 보고 나서 제 고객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저는 여유 있게 편하게 유유자적하며 살고 싶어요. 그리고 그렇게 하려면 건물주가 되는 것이 제 꿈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동영상을 코치님과 함께 보면서 저는 새롭게 다짐했습니다. 제가 직업인으로 살아보겠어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동영상의 철학자께서는 직업인과 직장인의 차이를 설명하셨고 여러 가지 의미 부여하는 것에 대한 개념화, 또 규정하기, 사유, 이러한 아, 말씀을 해주셨어요. 저는 이번 코칭 세션을 진행하면서 아, 우리가 코치로서 무언가를 전달하고 싶은 내용이 있었을 때 물론 스토리텔링을 하기도 하지만 이와 같이 동영상을 함께 보면서 함께 공유하는 것도, 이야기를 공유하는 것도 아, 의미 있는 코칭 세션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간에 또 저의 새로운 경험 여러분들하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